자, 이제 이 밴쿠버에도요, 또 초여름에 이렇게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했던 날씨가 긴 옷을 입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런 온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겨울 동안 움츠려 있던 몸들을 활짝 펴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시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겨울잠 때문에 찐 살도 좀 빼고 또 운동을 하면서 위축된 우리들의 근육도 한번 살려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이런 결단을 하고 나면 언제나 이 결단을 가로막는 일들이 우리들 앞에 많이 생기게 되죠. 저녁에 음식을 안 먹으려고 결심한 그날 누군가 저녁에 집에 평상시에서 먹고 싶었던 그 치킨 이런 음식을 가지고 집에 들어오게 되죠. 또 이 운동할 시간을 정하면 결심한 그날부터 회사에 급한 일이 일어나거나 중요한 약속에 잡혀서 우리들에게 양자택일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내일부터 하지 마라고 자기 위로를 하면서 함께 자기도 모르게 또 원상복귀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겪게 됩니다. 다른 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게 바로 저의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저도 이번에 한번 여름이 돼서 한번 뭔가 해보려고 하다가 또 똑같이 그런 원상복귀가 되는 그런 또 삶을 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들의 믿음의 삶 속에서 이런 경우는 똑같이 우리들을 어렵게 하긴 하죠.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는 그 순간부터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그 무언가가 우리들의 발목을 잡곤 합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모두 다 경험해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도, 기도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라도 와, 새벽 기도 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그 다음 날, 그죠? 어염없이 새벽에 비가 옥수같이 내리거나 몸이 너무 피곤해서 일어나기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또 주일을 꼬박꼬박 지켜야 한다라고 결심을 하다 보면 꼭 그 다음 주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 주일을 지키기 힘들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니까 오늘 예배에 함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방해받는 많은 유혹들을 뿌리치고 이곳에 와서 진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진짜 큰 마음 먹고 하나님께 나온 그런 믿음의 사람, 승리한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자기 스스로 칭찬해 주시고, 아, 잘했어 오늘, 좋아 좋아 좋아, 한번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우리들의 모습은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조금은 좀 가벼운 그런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회사가 위법을 행하는 것들을 보고 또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상부에 보고를 했을 때 그 결심이 분명히 옳음에도 불구하고 동료들이나 회사로부터 불이익을 당할 때가 우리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일이 여러분들에게 생긴다면 여러분들은 왜 하나님 이런 일이 나에게 생깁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는데 어찌 이 세상은 나를 이렇게 하대합니까? 라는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많고요. 또한 자신의 그런 결정을 우리 스스로가 후회하곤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조선 말에 한국으로 청춘을 바쳐서 선교하러 온 선교사들이 도착하자마자 풍토병에 걸려서 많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방 태어난 아이도 빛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하나님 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이곳에 보내셨으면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를 낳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뭐 이런 고민을 여러분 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려고 할 때 어려운 저항이 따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는 이 출애굽의 리더인 모세도 똑같은 고민을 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이유로 바로에게 갔고 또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심각한 반대에 부딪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일을 하려다가 큰 반대에 부딪히는 모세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극복하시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다룰 출애굽기 5장에서 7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를 막는 많은 어려움들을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주고 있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은 이 권세자와 싸우시며 하나님을 나타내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 형 아론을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게 하셨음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대면하게 되는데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바로는 당시 세계의 패권을 주름잡던 이집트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집트의 왕을 직접 만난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열어주셨겠지만은 제가 볼 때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날 수 있었던 것은 모세가 40여 년 전에 이집트의 왕자로서 왕궁에 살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모세의 이력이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날 수 있게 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직 왕자로서의 삶은 이제 지나간 과거의 그런 삶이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바로를 만나러 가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바로를 만나러 가는 모세의 마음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라고 말씀을 하죠. 이 모세는 보이는 애굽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왕 앞에 갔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어서 바로 앞에 바로 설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내셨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것을 허락해달라고 정중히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바로가 곧바로 대답을 하죠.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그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바로는 내가 알지 못하는 신 여호와가 내가 내 말 <clears throat> 여호와를 내가 <clears throat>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될 필요가 있느냐라고 그에게 되묻죠. 바로는 여호와가 어떤 신인지도 나는 모르겠고 자신도 애굽 백성들에게는 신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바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배척하게 되죠. 그리고 히브리 노예들이 편안하니까 딴 생각을 한다면서 벽돌을 만들 때 넣을 짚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구하게 하라고 신하들에게 명령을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더욱 혹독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다가 바로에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바로에게 거절을 당한 것은 모세가 예상한 바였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모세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그의 용기를 실망으로 바꾸게 한 것은 그가 믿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가 거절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로의 명령을 듣자 이스라엘 백성 중 일을 감독하는 감독관들이 바로를 찾아가서 왜 이렇게 혹독하게 일을 시키냐라고 물어봤겠죠. 모세가 이상한 말을 하니까 너희들이 게을러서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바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 감독관이 바로의 말을 듣고 궁을 나오면서 길가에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20절과 21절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여호와는 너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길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 모세는 이렇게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모세는 실망한 나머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라고 한탄을 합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모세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했고 거절이라는 큰 벽에 부딪혀 실망하고 좌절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은 곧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모세도 우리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세의 실망과 좌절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거절했던 바로 왕과 더불어 싸우기를 작정하셨죠. 바로가 두려워하는 존재, 바로가 의지했던 그 존재들을 물리쳐서 바로와 싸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모세는 직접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로 하나님은 거짓 신들에게 맞서 싸우심으로 그의 영광을 우리에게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권세자이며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바로를 두려움에 떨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줍니다. 이 바로의 거절로 인해서 이제 바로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게끔 하나님은 여러 가지 재앙을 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0가지 재앙이 바로 애굽 땅에 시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10가지 재앙이라면 아주 많죠, 그죠? 외우기도 힘들고 순서도 힘듭니다. 제가 이렇게 그 신대원 그 성경 그 시험을 칠 때 외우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어떻게 외우냐면 피계 이파 악독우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피계 이파 악독 우매. 뭐 거기 어둠과 또 장자 죽음 우리가 다 아는 거니까 8개를 이렇게 피계 이파 악독우매 이렇게 외우면 순서대로 외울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외우라는 말은 아니고요. 그렇게 외웠다고 제가. <laughs> 10가지 재앙이란 것은 외우기도 힘들고 순서도 이렇게 알아보기 힘들 만큼 아주 강력한 그런 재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재앙들은 애굽 사람들과 바로가 가장 의지하고 섬겼던 나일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재앙들은 나일강과 관련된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을 대표하거든요. 뭐 개구리나 아니면 또 우박, 또 메뚜기 이런 것들도 다 그들이 섬기던 농사와 관련된 그런 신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일강은 이집트를 먹여 살리던 그 강이었어요. 이 강은 애굽 사람들에게 식수와 식량과 운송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그런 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일강은 에디오피아의 고원에서 시작해서 지중해로 흘러가는 총 6,000km가 넘는 그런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이라고 합니다. 홍수 때 강이 범람하면은 우리 그 옆에 있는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 푸른색으로 된 그 부채 모양의 그런 이 그 하구가 있는데요. 나일강 하구의 삼각주가 홍수 때 강이 범람하면서 기름진 땅으로 되어서 거기에서 많은 수확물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집트 하면은 우리가 흔히 사막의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된 것은 나일강이 그곳을 흐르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도 이집트의 사람들의 80% 이상이 이 나일강 근처에 도시를 이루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그들의 창조주이자 공급자로 숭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 재앙을 이 웅장한 나일강을 모두 피로 변하게 함으로써 나일강의 신들과 나일강의 대표자인 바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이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9가지의 재앙을 차례차례 계속해서 애굽에 내리게 됩니다. 자, 이 재앙들을 내릴 때마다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이 재앙들은 바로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반대하고 조롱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권세자들과 그들이 의지하는 이 세상의 모든 거짓 신들과 우리를 대신하여 함께 싸우시는 분이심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셔서 자신의 영광을 우리들에게 나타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정의가 바로 서지 못하고 의로움이 조롱거리가 되게 하는 그 모든 근원을 하나님은 우리들을 대신해서 싸우시고 결국 정의가 바로 서고 의로운 행동이 존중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그들을 물리치심으로 우리가 비록 그 상황 속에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그들의 모든 결과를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로하심으로 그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라는 겁니다. 자, 모세는 계속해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고 또 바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게 되죠. 자, 이런 반복되는 하나님과 애굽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돈 속에서 살게 됩니다. 마치 전방에서는 전쟁이 한창인데 후방에 있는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과 흡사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전방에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힘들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갔을지라도 그의 마음은 더 큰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피와 개구리 그리고 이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내려졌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파리 재앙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지방에서는 그 <clears throat> 모든 재앙이 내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이 볼 때는 자신의 고통들은 더욱더 더욱더 심해지는데 아무런 고통 없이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 참 그들을 저주하고 그들에 대한 테러가 증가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가슴 졸이며 두려움에 떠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위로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 6장 2에서 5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라고 말씀하죠. 자, 하나님의 위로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신 약속을 늘 기억하게 하시어 우리를 위로해 준다라는 것이죠. 우리 출애굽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의 모세를 찾아와서 다시금 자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라고 계속해서 기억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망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그 소망과 인내 속에서 살아가라고 <clears throat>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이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희망을 줍니다. 약속은 어두운 한 복판에 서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에요. 이 진리는 세월이 흘러도 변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진리를 날마다 되새기면서 우리들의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출애굽기 6장에는 우리 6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가 하리라라는 선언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하리라, 내가 약속을 지키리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멸망시키리라라는 내가 하리라는 하나님의 선언이 출애굽 6장을 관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출애굽 사건이 신약의 복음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내가 그 첫 번째가 내가 너희를 해방시키리라라는 선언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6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노예 상태에서 건져내시고 해방시킬 것을 그들에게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우시겠다고 말씀을 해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죄의 종되었던 우리들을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해방시켜 주셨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봤을 때 이런 하나님의 선언은, 해방이라는 하나님의 선언은 우리 죄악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런 구원과 곧바로 연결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선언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속하리라라는 그런 선언입니다. 출애굽기 6장 6절의 하반절에 보면요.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서 속량이라는 단어는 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나 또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의 가족이나 후견인들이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호하고 그들의 모든 것들을 책임진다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출애굽기의 사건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가시기 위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셔서 자신의 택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구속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선언과도 똑같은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상황 속에서 볼 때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셔서 우리를 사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에 대한 그 복음이요 구원이라는 사실과 함께 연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선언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입양하셨다, 입양시키셨다라는 그런 선언입니다. 출애굽기 6장 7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라라고 말씀을 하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자기 자녀를 버리는 부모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를 보호하신다는 그 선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선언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자신의 자녀를 삼으신다는 그 복음의 뜻과 그대로 연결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네 번째 선언은 바로 자기 백성에게 기업을 주시겠다라는 그런 선언입니다. 6장 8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라고 말씀을 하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 그들에게 기업을 주시겠다고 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기업은 하나님의 약속이 처음 시작된 가나안 땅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약속의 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가 마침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 정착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 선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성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기업인 약속의 땅을 복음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우리는 복음으로 천국을 우리의 유업으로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 말씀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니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밖으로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와 애굽의 신들과 싸우면서 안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으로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네 가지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으면 이 세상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분명히 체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출애굽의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모험과 같은 사건이었어요. 실제적으로 바로와 대면하는 사람은 모세와 아론뿐이었습니다. 또 바로와 애굽의 거짓 신들과 싸우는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사이에 애굽 사람들의 젖줄인 나일강이 피로 변했습니다. 거기에서 개구리가 나와서 온 사방에 흩어지더니 그 개구리가 죽은 다음 개구리에서 이가 세상에 들끓었죠. 파리가 온 지면에 넘쳐납니다. 악종과 독종이 사람과 가축에게 생기더니 우박이 쏟아지고 또 메뚜기가 창궐하게 되고 밤이 계속되고 결국 세상의 모든 처음 태어난 것들이 모조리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이 들쑥날쑥한 정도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지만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서 나가서 어떤 힘과 용기를 가지고 참여할 수도 없었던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의 생활은 변한 게 없고 그저 하루하루 그들의 삶을 살아갔을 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의 삶에 충실하며 살아갈 때 저 높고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알게 모르게 세상과 싸우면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재앙이 내린 다음 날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허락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뒤를 따라서 바삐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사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은 예배자의 마음으로 광야로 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은 이렇게 우리의 구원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마지막 장자 재앙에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기 때문에 살아날 수가 있었는데 이 어린 양의 피가 곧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의 종살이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중재자로 삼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탈출시켜 주었으며 구원시켜 주었으며 구속해 주었으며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로 이렇게 우리는 구원을 받은 믿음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구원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맞이할 수 있는 거절과 장벽도 역시 우리가 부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인도해 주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모든 온 세상에 드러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며 또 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작정하며 하나님 앞에 나온 믿음의 성도들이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살다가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있습니까? 이유도 모르는 위기와 어려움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능력으로 권세자들과 싸우시고 이 세상의 거짓된 신들과 사상과 관념과 관습과 싸우시며 승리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으로 위로해 주시는 그런 위대하신 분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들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넘쳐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